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더십 TV입니다. 2020년 10월 11일 오늘 56번째 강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제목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부동심을 갖춘 지도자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첫 번째 시간은 지도자가 부동심을 갖추려면은 자기 반성부터 할 줄 알아야 된다 하는 내용이었다면은 오늘은 두 번째로 호연지기를 길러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맹자께서는 어떻게 부동심의 경지에 이르렀을까 하는 겁니다. 맹자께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나는 은을 알고 호연지기를 기른다. 다시 말해서 나는 상대방이 하는 말을 알고 호연지기를 기른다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하는 말을 안다는 의미는 무엇을 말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것은 상대방이 하는 말을 이해하고 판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예를 든다면은 저 사람이 하는 말은 지금 거짓말이다. 아니면은 변명이다. 그것도 아니면은 나에게 사기를 치기 위해서 하는 말이다 하는 것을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보통 사람도 이 정도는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맹자께서는 여기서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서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맹자께서는 부당한 이야기를 들으면 상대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판단할 수 있고, 엉뚱한 소리를 들으면 무엇에 마음을 빼앗겼는지를 판단할 수 있고, 부정한 소리를 하면 어디서부터 도리에서 벗어났는지를 판단할 수 있고, 변명을 들으면 어디에서 한계에 부딪혔는지 판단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하는 말을 깊이 판단할 수 있으니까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그것을 부동심이라고 그런다 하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듣는 사람의 판단력이 정확하면 불필요한 정보에 현혹되지 않고 마음의 동요를 일으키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부동심의 마음을 가지려면은 먼저 상대방이 하는 말과 행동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호연지기입니다. 우리는 보통 호연지기 그러면은 인내심을 기르는 걸로 생각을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겠죠. 무엇에 대해서 인내심을 가져야 되냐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꺼릴 것이 없는 크고 넓은 도덕적 용기를 호연지기라고 한다. 쉽게 이야기해서 도덕과 윤리를 지키고 지키고 다른 사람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그런 인내심을 기르는 것을 호연지기라고 그런다. 그러니까 호연지기는 도덕과 윤리가 기본 바탕이 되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어느 누구에게 꺼릴 것이 없고 깨끗하면은 상대방에게 큰 소리 칠 수가 있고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할 수가 있고 상대방을 잘못에 대해서 시정하도록 만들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바로 호연지기를 길러야 된다 하는 것이죠. 맹자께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호연지기란 가장 광대하고 강건한 것이다. 항상 올바른 일을 한다는 자신감을 갖고 호연지기를 기른다면 그 기운이 하늘과 땅 사이에 가득할 것이다. 그러나 이는 도와 의가 있어야 비로소 존재하며 그것이 없으면은 호연지기는 소실되고 또 양심의 가책을 받을 만한 일이 생겨도 호연지기는 소실되고 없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요약하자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호연지기란 올바른 일을 한다는 확고한 신념이 뒷받침되어야 비로소 만들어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느 제자가 맹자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호연지기를 기르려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하고 질문을 했더니 맹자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항상 호연지기를 기른다는 생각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조급하게 생각해서는 더욱 안 된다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유명한 일화를 하나 설명을 했습니다. 옛날 송나라의 한 백성이 배가 빨리 자랐으면 하는 마음에 모를 조금씩 잡아당겼다. 하루 종일 하다 보니까 지친 몸을 끌고 집으로 돌아와 오늘은 모가 빨리 자라도록 잡아당겼더니 무척 피곤하군 하고 아들 앞에서 이야기를 했더니 이 말을 들은 아들이 깜짝 놀라 서둘러 논으로 나가보니 모는 이미 말라 죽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맹자께서는 왜 이런 예를 들었느냐 하는 것이죠. 바로 호연지기를 기르는 일을 쓸모없는 짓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논의 잡초를 뽑지 않는 사람과 같고, 성급하게 기르는 사람은 모를 잡아당긴 사람과 같다는 것으로, 이런 행동은 무식하다 못해 자신에게 유해하다는 것을 깨우치지 못했다 하는 겁니다. 호연지기를 기르지 않거나 너무 성급하게 기르려고 하면은 무식하다 못해 자기에게 유해하다는 것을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에 호연지기를 기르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지도자는 꾸준하게 끊임없이 호연지기를 길러 부동심의 경지에 도달해야 조직 구성원이나 백성을 위한 공평하고 공정하고 정의롭게 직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호연지기를 기르지 않는 지도자는 조직과 국가에 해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도 명심해야 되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 리더십 TV였습니다. 다음 또 뵙겠습니다.